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627장 묵상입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2편 1절 말씀입니다. 할렐루야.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아멘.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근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에 풍요로워야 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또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선포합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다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리 인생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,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사람의 본분을 다하는 것이고 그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복을 받지만은 천국에 이르렀을 때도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이 있습니다. 오늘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저희들을 늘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지켜 행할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좌로나 우로나 조금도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